네, 캔들에 불을 붙여서 준비했고요. 어, 크리스마스 트리부터 그려보도록 할게요. 진한 초록색으로 하나, 둘, 셋. 우선 이렇게 그려놓고 아래쪽으로 쭉쭉 뻗어나가면서 넓어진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색연필이나 요즘 다양한 일러스트 많이 좋아하시잖아요. 그런 나무들도 이렇게 가볍게 그려주시면 또 이것대로 굉장히 귀여운 나무가 완성됩니다. 그리고 앞에는 큼지막한 선물 상자를 그려줄게요. 디테일이 막 완벽하지 않아도 돼요. 그리고 선물 상자에 리본을 착착. 네. 다양한 네, 박스들도 이렇게 그려주시고, 크리스마스 선물 모두 뭐 요즘엔 택배로 주문하기 때문에 특별한 감흥이 없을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아이들은 굉장히 지금 산타 할아버지가 혹여 안 오실까 걱정이 많더라고요. <laughs> 네. 네, 일곱 살 정도 되면 산타 할아버지가 택배 아저씨라는 <laughs> 생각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네. 간단하게 박스를 몇 개 그어, 그려줬어요. 그리고 나무에 이 밑동 부분 한번 추가해 줄게요. 네, 벌써 약간 크리스마스 분위기 조금 나지 않나요? <laughs> 네, 여기에 나무의 디테일을 좀 더해주기 위해서, 어, 올리브 그린이나 초록색, 뭐 이런 좀 어두운 초록색, 완전한 초록색 말고 진한 색깔 좀 어울린 색깔로 한번 위에 더 발라줘 볼게요. 네, 녹여서 쭉 그어주시면 그림에 입체감이 생겨서 네, 훨씬 그림이 살아납니다. 간단한 그냥 일러스트가 좋으시다면 처음에 그렸던 그 나무 그대로 사용하셔도 좋고요. 좀 새롭게 활용해보고 시도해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녹여서 발라보시는 것도 저는 되게 추천드려요. 디저트 그림을 그릴 때는 굉장히 유용하거든요. 크림을 표현할 때 굉장히 멋지게 질감이 표현돼요. 자, 여기에 오너먼트 한번 달아줘 볼게요. 빨간 오너먼트. 네, 좀 덜 녹았네요. 네. 큼직큼직하게. 네. 처음에 그렸을 때랑 또 느낌이 사뭇 달라졌죠? 여기에 파랑색이나 초록색도 어울릴 것 같아요. 반짝반짝하는 크리스마스 트리의 조명들 떠올리시면서 하셔도 좋고, 네. 그리고 노란색으로도 한번 해줄게요. 알록달록하게 꾸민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른 색도 한번 녹여서 많이 녹이면 입체감이 많이 살아나니까 네, 느낌이 사뭇 다르답니다. 이렇게 해주고 또 눈 같은 것도 표현해서 솜과, 솜을 많이 붙였었던 것 같아요. 솜뭉치 같이. 그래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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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네. 그리고 금색이나 은색 크레파스가 있다면 조금 더 반짝이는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. 네, 이렇게 집에 뭐 반짝이 같은 거 응용하셔도 좋고 아이섀도우 같은 거 살짝 발라주셔도 좋아요. 그리고 중요한 꼭대기에 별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
도 좀 추가할 수 있으면 하나씩 더 추가해 주셔도 좋아요. 네. 이렇게 해주시고 역시 옆에 글씨를 써주고 안 써주고의 차이가 크잖아요. 자, 여기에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적어주었어요. 네, 어떠신가요? 아이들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고 집안에 크리스마스 장식 하나쯤은 준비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행복한 연말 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